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 왜 내게 굳센 믿음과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내가 믿고 또 의지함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왜 내 우리 시에 찬양할 때 두 손을 가볍게 들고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찬양하기 원합니다. 우리에게 은혜 내려주신 주님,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주 언제 강림하실지 주 언제 강림하실 혹밤에 혹낮에 또 주님 그곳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하면 내가 믿고 또 의지함 내 모든 형편을 잘 아시는 주님, 그분께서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알고 있습니다. 나는 확실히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가 믿고 또 의지한 내 모든 형편 자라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하네. 오 신실하신.
누가복음 9장 46절에서 62절 말씀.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예수께서 그 마음에 변론하는 것을 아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도다 하시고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하시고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 앞으로 나아오는 자는요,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만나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바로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또 예수님과 어떤 사람들의 대화가 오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참 재밌는 게 예수님은 복음의 사명을 위해 끊임없이 달려가시는데 예수님 주변에 있었던 이 제자들이나 무리들은 예수님이 하고자 하는 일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과 제자들 사이에 또 그리고 예수님과 어떤 사람들 사이에 큰 간극이 있음을 기억하면서 복음의 사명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섬기는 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제자들 가운데 변론이 일어났죠. 그 주제는 누가 크냐였습니다. 여전히 세상 논리를 버리지 못했던 제자들은 아마도 지위가 높거나 부유한 자가 큰 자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시는 예수님은 전혀 생각이 달랐죠. 그래서 어린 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곁에 세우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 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어린아이를 인구수에 넣지 않았던 그때 당시 상황으로 미루어 볼 때 예수님의 말씀은 충격 그 이상입니다. 큰 자는 결코 세상의 원리에 따라 정해진 게 아니라는 거죠. 낮고 비천한 위치에 있는 사람을 영접하는 자가 실상 가장 큰 자라는 겁니다. 결국 여기서 우리는 세상의 원리와 하나님 나라의 원리는 확연히 다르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복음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에게는 분명한 과제가 주어졌습니다. 소외되고 약한 자들을 돌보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온통 내 삶에만 집중하며 살았다면 이제 눈을 들어 주변을 바라보십시오. 따뜻한 사랑과 보살핌이 필요한 그런 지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찾아와 만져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들을 섬겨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에 들어오게 하신 그 영혼을 사랑으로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사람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르라. 그 사람이 대답하죠. 먼저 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뭐라고 답변하십니까? 본문 60절을 보세요. 이르시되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이 말은 주의 일을 위해서는 자식의 도리를 저버려도 상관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성경 곳곳에서 자식의 도리를 다하는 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가르치셨어요. 그렇다면 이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그 어떤 일보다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사역이 시급하고 중요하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일보다 앞설 수 있는 일은 결코 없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부르심을 받은 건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목적은 이 땅의 안위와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이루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돼요. 복음을 전하여 우리 가족의 영혼을 살려내고 내 주변에 있는 영혼을 건지는 그 일을 최우선순위에 두고 있습니까? 이제 우리는 이 땅의 일을 더 급하고 중요한 일로 여겨왔던 삶을 반성하고 회개해야 돼요. 그리고 돌이켜야 합니다. 우리의 우선순위를 바로 잡아야 돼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자로서 오늘 하루도 복음 증거의 사명을 힘있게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한 인생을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복음을 맡은 자임에도 불구하고 세상의 원리에 젖어 있었음을 회개합니다. 오늘부터는 우리 주변에 사랑과 보살핌이 필요한 지체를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그 어떤 일보다 복음을 전하는 일이 가장 시급하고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사오니 날마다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참된 사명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